남은 음식 비닐랩으로 엉키고 둘러붙고 찢어지고 환경 오염까지 이제 사방팔방 쭉쭉 붙이면 착 붙는 신기한 밀착력으로 크고 작고 길고 각진 모양, 꽃 모양까지 그 어떤 모양의 그릇에도 착, 착, 착! 덮는 순간 쫙 조이며 강력 밀폐, 신선 보관, 만능 실리콘 요술 뚜껑 웰피아 생생락! 마구 잡아당겨도 끄떡없고 보세요. 거꾸로 흔들어도 새지 않는 강력 밀폐력으로 어떤 재료도 신선하게 꽉 밀폐되니까 냄새 걱정도 NO! 먹다 남은 음식도 따로 옮길 필요 없이 바로바로 간편하게 생생락만 있으면 집에 쓰는 온갖 그릇이 다 밀폐용기로, 냉장고에도 팔팔 삶아도 어느 곳에서도 모두 오케이! 몇 년을 써도 처음처럼 깔끔하게 획기적인 편리함, 실리콘이라 위생적, 오래 쓰니 경제적, 일회용 줄여 환경 보호까지 일석사조 생생락! 오늘 웰피아 생생락 론칭 기념 초대박 찬스! 종지용 최소형부터 커다란 수박도 씌우는 초대형까지 크기별로 6가지가 한 세트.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하나, 둘, 세 세트, 한 세트 더! 총 4세트 24개나 끝이 아닙니다. 오늘 너무 편리한 가오리 집게까지 특별 증정! 잘 안 집히고 옮기다 흘리고 이제 가오리 날개처럼 쫙! 한 번에 쓱! 뒤집기도 쉽고 옮겨 담기도 쉽고 이 가오리 집게만 해도 얼만데! 생생락 4세트 가오리 집게까지 무려 무려 25종! 이 엄청난 구성을 횡재 특가 단 39,800원! 다시 없는 기회 얼른 전화주세요. 한 번 쓰고 버리는 비닐랩 아닙니다. 뚜껑이 없어진 그릇, 원래 뚜껑이 없는 그릇 다 상관없이 밥그릇에 차, 국그릇도 차, 각진 그릇도 차, 긴 접시도 차, 작은 컵에도 캔에도 심지어 먹다 남은 사과나 이 큰 수박도 차, 유리, 나무, 스텐, 플라스틱 그 어떤 재질, 그 어떤 모양의 그릇도 오케이!
밀폐력 짱짱하고 반영구적이라 더 좋고
훨씬 경제적이고 환경에도 좋잖아요.
덮는 순간 쫙 조이며 강력 밀폐, 신선 보관! 보세요. 거꾸로 흔들어도 새지가 않죠. 100% 실리콘이라 음식에 닿아도 안심. 랩으로 덮기 힘든 굽은 형태의 그릇도 생생락은 간단히 착! 손잡이가 있어 쭉! 밀었다 놓으면 착! 당겨만 주면 열대도 간단히.
그릇이란 그릇은 다 덮어버려요.
사용하기 편하고 위생적이고
찌글찌글 한 번 쓰면 버려야 하는 일회용 생생락은 반영구적 덮기 100% 실리콘이라 찢어질 염려 없고 뜨거운 열에도 끄떡없고 꽁꽁한 드라이 아이스에도 냉장고는 물론 어느 곳에서도 모두 오케이! 꽉 밀폐되니까 냄새 걱정도 NO! 몇 년을 써도 깔끔하고 생생하게 만능 실리콘 요술 뚜껑 웰피아 생생락! 식품 안전인증 통과! 세척도 간편! 팔팔 끓여 소독도 오케이! 획기적인 편리함! 실리콘이라 위생적! 오래 쓰니 경제적! 일회용 줄여 환경 보호까지! 일석사조 생생락! 오늘 웰피아 생생락 론칭 기념 초대박 찬스! 하나, 둘, 세 세트, 한 세트 더! 총 4세트 24개나 쫙 펴서 쓱! 뒤집고 옮겨 담기 너무 편리한 가오리 집게까지 무려 무려 25종! 이 엄청난 구성을 횡재 특가 단 39,800원! 어떤 그릇에도 생생락! 먹다 남은 음식 다시 옮겨 보관 NO! 이제 바로 덮어두면 끝! 따로 보관용기에 옮길 필요 없이 먹고 나면 바로바로 쫙쫙! 집에 쓰는 온갖 그릇이 다 보관용기, 밀폐용기! 크고 작고 길고 각진 모양, 꽃 모양까지 그 어떤 모양의 그릇에도 착, 착, 착! 심지어 먹다 남은 사과에도 수박에도 착!
일일이 맞는 뚜껑 찾을 필요 없이 척척 덮으면 끝!
아무 그릇에나 다 맞아서 정말 편해요.
강력 밀폐 생생락! 덮는 순간 쫙 조이며 강력 밀폐, 신선 보관, 만능 실리콘 요술 뚜껑 웰피아 생생락! 보세요. 거꾸로 흔들어도 새지가 않죠? 꽉 밀폐되니까 냄새 걱정도 NO! 반찬 보관, 국물 보관, 과일 보관, 채소 보관, 과자 보관 모두 모두 신선하게 바로바로 간편하게
맨날 뚜껑 찾는 게 일이었는데 이젠 문제 없어요.
이거 쓰고부터는 비닐하고 랩 사용이 완전 줄었죠.
반영구적으로 생생락! 한 번 쓰고 버리는 비닐랩 아닙니다. 생생락은 반영구적 덮개 100% 실리콘이라 찢어질 염려 없고 뜨거운 열에도 끄떡없고 냉장고는 물론 어느 곳에서도 모두 오케이! 꽉 밀폐되니까 냄새 걱정도 NO! 몇 년을 써도 처음처럼 깔끔하게 식품 안전인증 통과! 100% 실리콘이라 음식물에 직접 닿아도 안심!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서 훨씬 경제적이죠.
뚜껑이 모자라 샀는데 정말 대만족이에요.
오늘 웰피아 생생락 론칭 기념 초대박 찬스! 종지용 최소형부터 커다란 수박도 씌우는 초대형까지 크기별로 6가지가 한 세트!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하나, 둘, 세 세트, 한 세트 더! 총 4세트 24개나 끝이 아닙니다. 오늘 너무 편리한 가오리 집게까지 특별 증정! 잘 안 집히고 옮기다 흘리고 이제 가오리 날개처럼 쫙! 한 번에 쓱! 뒤집기도 쉽고 옮겨 담기도 쉽고 이 가오리 집게만 해도 얼만데! 생생락 4세트 가오리 집게까지 무려 무려 25종! 이 엄청난 구성을 횡재 특가 단 39,800원! 다시 없는 기회! 얼른 전화 주셔서 어떤 그릇에도 착착! 바로바로 간편하게 신선 보관하세요. 지금 전화주세요.